오늘은 영상을 점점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진행할 때 이거 너무 좋다, 진짜 신기하다, 현장에서 반응이 정말 좋은 편집 기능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제가 편집할 때에도 정말 많이 쓰는 기능 중 하나인데요. 생각보다 방법이 쉽고 간단하니까 잘 배워서 꼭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메뉴 중 미디어를 누른 후 샘플 영상을 가져옵니다. 참고로 샘플 영상은 제가 댓글로 링크를 달아뒀으니 저와 함께 똑같이 해보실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고요. 저는 먼저 남극에 있는 펭귄 영상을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단 샘플 영상을 그냥 한번 재생해 볼게요. 사실 샘플 영상을 그냥 이대로 써도 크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샘플 영상의 카메라 구도가 지금 고정된 상태거든요. 배경은 가만히 있고 움직이는 게 지금 펭귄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보는 사람 입장에선 영상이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화면 확대 기능을 쓰면 영상이 좀 더 역동적으로 변하는데요. 타임라인에서 영상 소스를 손으로 눌러서 테두리를 노란색으로 활성화, 오른쪽 메뉴 중에서 정사각형 두 개의 화살표가 있는 아이콘 Pan and Zoom이라고 있습니다. Pan and Zoom을 누르시면 시작 위치, 끝 위치라고 뜹니다. 저희는 처음에 전체 화면으로 시작했다가 영상의 끝으로 갈수록 점점 펭귄만 보이게 해볼게요. 그럼 시작 위치는 그대로 두시고 끝 위치를 누른 다음 미리 보기 화면에서 양 손가락을 이용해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양 손가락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면 화면이 점점 확대되고요. 반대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기면 화면이 점점 축소합니다. 화면 안에 딱 펭귄만 보일 수 있게 조절해 주세요. 그럼 끝입니다. 처음 화면으로 되돌아가신 다음 재생 버튼을 눌러보시면 영상이 훨씬 덜 지루하고 역동적으로 변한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펭귄 영상은 이제 버리고 이번엔 여학생 3명이 있는 영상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학생 3명 샘플 영상도 우선 그냥 한번 재생해 볼게요. 아까 펭귄 영상은 전체에서 부분으로 확대하는 느낌이었다면 이번 여학생 3명 영상은 반대로 부분에서 전체로 축소하는 느낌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은데요. 타임라인에서 영상 소스를 손으로 눌러서 테두리 노란색으로 활성화, 오른쪽 메뉴 중 Pan and Zoom을 눌러줍니다. 이번엔 영상이 처음 시작할 땐 확대된 일부분만 보이다가 끝날수록 전체 화면이 보이도록 편집을 해볼 건데요. 끝 위치는 그대로 두시고 시작 위치를 누른 다음 미리 보기 화면에서 양 손가락을 밀고 당기면서 화면 안에 흑인 여학생과 백인 여학생이 귓속말 하는 장면만 보이도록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끝났으면 다시 처음 화면으로 되돌아간 다음 재생 버튼을 눌러볼까요? 편집 전에 비해서 영상 분위기가 훨씬 더 잘 살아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두 여학생이 귓속말하는 장면만 보여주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의 한 부분만 확대된 상태로 보여주게 하려면 타임라인에서 영상 소스를 손으로 눌러서 테두리 노란색으로 활성화, 오른쪽 메뉴 중 Pan and Zoom을 누른 다음 저희가 지금 시작 위치만 화면을 확대했잖아요. 그런데 시작 위치와 끝 위치 사이를 잘 보면 가운데 등호 버튼이 있습니다. 등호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시작 위치와 끝 위치를 똑같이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처음 화면으로 되돌아가서 재생 한번 해볼게요. 어떤 차이인지 한눈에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pan and zoom에서 편집을 하다 보면 시작 위치 혹은 끝 위치를 원본 상태로 되돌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걸 사람 손으로 하다 보면 정확히 원본 비율로 맞추기 어렵거든요. 그럴 땐 그냥 미리 보기 화면을 손가락으로 두 번 더블 클릭해주면 됩니다. 그럼 편집 전 영상과 편집 후 영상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확실히 pan and zoom을 이용해서 영상을 점점 확대하거나 축소한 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여기까지가 pan and zoom을 활용하는 화면 확대 축소 기본 방법이고요. 이제 심화 버전입니다. 여행 영상이나 졸업 영상처럼 사진을 다다다다 이어서 영상을 만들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진 속 인물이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인물이다? 아니면 사진 속 이미지가 자극적인 내용이다? 그런 게 아니라면 사실 보는 사람 입장에선 나와 관련 없는 사진들이 영상에 나오면 조금 지루한 감이 있습니다. 특히 영상이 막 3분 5분을 넘어가면 진짜 영상 언제 끝나나 재미없어 미쳐요. 사진만 다다다다 이어서 영상을 만들 때 이때 진짜 웬만하면 꼭 pan and zoom을 애용하시면 좋습니다. 꿀팁 하나 드리자면 pan and zoom을 쓸 때 꼭 전체에서 부분으로, 부분에서 전체로만 확대 축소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진의 중심이 좌우 일렬로 있다. 이럴 땐 시작 위치는 왼쪽만 보이게 하고 끝 위치는 오른쪽만 보이게 해서 좌에서 우로 점점 이동하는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 사진이 세로로 찍은 사진이다. 그럼 해상도 차이 때문에 화면 양쪽 끝에 검정색 블랙바가 생기거든요. 우리가 pan and zoom을 이용해서 화면을 확대 혹은 축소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런 어색한 블랙바들을 최대한 없애기 위함도 있습니다. 만약 이 사진을 pan and zoom으로 어색하지 않으면서 최대한 역동적으로 표현하고 싶다? 그럼 저는 시작 위치를 확대해서 아래쪽만 보이게, 끝 위치는 확대해서 위쪽만 보이게 해서 아래에서 위로 점점 이동하는 느낌으로 표현해 볼 것 같아요. 단 pan and zoom을 쓸 때 주의점을 하나 드리자면 영상 소스의 길이가 짧은 경우 시작 위치와 끝 위치의 변화가 너무 크면 오히려 화면이 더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pan and zoom을 쓸 때 시작 위치, 끝 위치의 변화를 살짝만 줘도 충분히 은은하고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느낌을 줄 수 있으니 이 부분만 조금 유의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pan and zoom을 이용해서 화면을 점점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기본 편집 방법부터 심화 실무 꿀팁까지 pan and zoom을 잘 활용하시면 정말 가성비 좋게 영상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으니 많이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면서 키네마스터 편집 방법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